원래 사당에서 동네 서점을 오픈을 하고 나서 사장님들이랑 친해졌었어요. 그래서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저만 알고 있기가 아까워서 블로그에 사장님들의 이야기를 적기 시작했는데 사장님들이 이게 너무 온라인으로만 있기에 너무 아깝지 않냐, 한번 발간을 해보자 라고 해서 인쇄를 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래서 총 6호까지 나오게 되었고, 이번에는 동작구 사당에 위치한 공방들이랑 출판사들이랑 함께 굿즈랑 매거진을 발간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까지 사당이라는 게 흘러가는 환승지라든지 회식 장소, 술집 많은 곳으로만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곳곳에 살펴보면 재미있고 프로그램들 즐길 수 있는 곳들이 많아서 거기를 좀 소개할 수 있는, 그리고 꼭 소개하고 싶은 그런 정이 많은 동네가 저한테도 된 것 같아요. 머물다 사당이라는 매거진 이름을 바꿔서, 원래는 동네 잡지로 맨날 나갔었거든요. 근데 머물다 사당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매거진이 발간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발간된 매거진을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그 발간된 매거진에서 글을 쓰셨던 기자님들, 사당 굿즈를 만들었던 동네의 주민분들이 모여서 같이 우리 사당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매거진이랑 굿즈를 만들게 된 이야기들을 좀 들어보려고 합니다. 굿즈를 사실 아무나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정말 사당동 주민이 만든 사당 굿즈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서점 하나로만 있기에는 너무 메리트가 없는 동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여러 사람들이랑 모여서 하나의 사당의 이미지를 새롭게 만든다라는 것들을 좀 느끼게 되었고, 그렇게 노력을 한다면 뭔가 흘러가는 곳이나 환승지, 술집 많은 곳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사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머물다 사당 매거진 발간회를 시작으로 이러한 사업들이 계속 진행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머물다 사당 매거진을 시작으로 여기가 문화예술로처럼 발달될 수 있도록 굉장히 다양한 시도를 해볼 예정입니다.